이 돌아가는 상황이 싫어 지금. 자존심도 상하고 쪽팔리고 캄캄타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쳐도 나올 그 구멍이 없어 지금. 그냥 차라리 아파서 병 걸려서 죽었으면. 배우자 얘기 손바닥에 마주치니까는 똑같이 소리가 나는 거니까. 근데 왜 쌍욕이 나오냐? 안녕하세요. 경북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
엄청 더운데 선생님만의 더위 피하기? 그런 거 있어요?
야야 이렇게 더 뒤지겠는데 어디 가서 피할 거로. 집에 가만히 들어앉아 있는 게 장대이지 에어컨 틀어놓고. 야야 좀 먹고 요새 물도 야야 사대강 그것 때문에 더러워갖고 발동걸 마는 데도 없다.
남자분 사전 한번 들고 와봤는데 이분의 앞으로 운명을 <laughs> 한번 봐주세요.
사주고 뭐고 방울도 필요 없고 부채도 필요 없고 캄캄타 아무 생각이 없다. 자포자기 눈을 감으면 뜨고 싶은 생각이 없다. 몸도 그렇게 편해 보이지가 않아. 처음 젖으면 축 늘어지잖아.
네.
지금 그렇게 보이는데 이분 자체가 있잖아. 삶의 의욕이 아무것도 없어. 내 스스로가 나를 내려놓고 포기한 상태야.
이루려던 걸 못 이뤄서 그냥 포기한 걸까요?
그거보다는 그 뭔지 모르지만 이 상황이 있잖아. 엄청 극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처럼 보이고. 근데 이 사람이 어디 갇혀있어.
어, 맞아요. 갇혀 있습니다.
창살이 보여가지고 온몸의 기운이 다 빠지고 지금 식은땀이 내가 번쩍번쩍 나는 게 내 자체가 지금 앉아있기가 너무 힘이 든다. 밥도 그냥 먹기 싫고 노인네들이 왜 아프면 자식들을 왜 그거 한다고 그냥 잘 때 눈 감고 아침에 눈 안 뜨고 싶다는 소리 하잖아. 이분이 지금 그런 생각이야.
어디서부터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그런 거 있잖아. 집에 우리가 결혼을 하면 뭐 안사람이 잘 들어와야 된다는 소리도 있고 신랑을 잘 만나야 된다는 소리도 있잖아. 손바닥에 마주치니까는 똑같이 소리가 나는 거니까 그거 하는 게 있겠지만 생각을 잘못하고 판단을 잘못했다 이러시고 이제 와서 빤스 고무줄 끊어주고 난 뒤에 이제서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걸 맨 처음에는 뭐 어떻게 해보려고 안간힘을 쓰고 좀 수습을 해보려고 막 이리저리도 해봤지만은 지금은 그 자체도 있잖아. 다 내려놨는 상태야. 이 돌아가는 상황이 싫어 지금. 자존심도 상하고 쪽팔리고 나를 자책해도 답은 없고 그냥 차라리 아파서 병 걸려서 죽었으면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쳐도 나올 그 구멍이 없어 지금.
근데 배우자가 있잖아요. 아내가 있잖아요.
근데 그 배우자 얘기하는데 왜 쌍욕이 나오냐? 우리 할매가 막 쌍욕해. 우라질년 개샀고 육실할년 개샀고 배우망닥하년 완전 천하의 나쁜 년이라 하면서 막 욕해. 내 욕 잘하는 거 알지? 엄청 신나게. 근데 그 욕도 있잖아. 하는데 있잖아. 힘이 한 개도 없어. <laughs> 니네 이렇게 힘없는 거 봤나? 욕할 기운 자체도 없어. 그 정도로 그냥 모든 게 있잖아. 다 다운이야.
지금 배우자와도 사이가 좋아 보이진 않는다는 거네요.
배우자하고 사이는 아마 벌써 빠그러졌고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 구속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입니다.
아, 마음 아파리.
검사를 했는데 간 수치가 정상 범위의 네 배라고 이렇게 나왔대요. 그래서 거의 한 한 달 동안은 재판에 안 나오고 있어요. 재판받기 싫어서.
아니야, 그 간이 안 좋잖아. 그러면 조금만 움직여도 그냥 누워. 내가 요 앞에 간이 안 좋았었잖아. 그래갖고 조금만 움직이면은 그냥 움직일 수가 없어. 자꾸 잠오고 늘어지고 의욕이 없어. 어, 힘들어. 그게 진짜 참말이라 하면 지금 병원에 입원해야 되지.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싫어. 그냥 아무 의미가 없어. 이게 이제 술을 많이 먹어서 이제 그런, 그런 것도 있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오는 그런 것도 있고, 이대로 그냥 있잖아. 치료를 안 하고 놔두면 점점 더 나빠진다는 거지.
지금 진행 중인 재판이 있잖아요. 이 재판 결과는 당연히 유죄로
그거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안 물어봐도 답은 다 나와 있는 거다.
형사 재판에서 진실을 밝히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뭔가 숨겨진 진실이 더 있을까요?
숨겨진 진실이 있다 하더라도 있지, 돌이키기에는 판이 있잖아. 너무 커져버렸고 너무 멀리 가버렸어. 그럼 처음부터 했어야지. 모든 게 다 때가 다 늦었어. 해명을 하려고 그랬어도 벌써 했어야 되고, 비밀이 있어서 밝혀야 될 것 같으면은 그때 바로 밝혔어야 되지. 그냥 다 구덩이 파놓고 빠졌는 상태에서 아무리 있잖아, 나 깨끗해요 깨끗해요 하고 그거 아무도 안 믿어준다고. 시대가 그렇고 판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혼자 바위에다가 계란 갖다 놓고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거 아니나.
결국에 대통령이라는 정점에 있다가 지금 몰락한 거잖아요. 운명이었을까요? 아니면 본인이 그런 선택을 해서 이렇게 돼버린 걸까요?
이거는 선택의 문제야. 근데 이분도 그런 선택을 했을 적에는 그분만의 이유가 있어. 그분만의 이유가 이제 국민들한테 안 통했는 거지.
이분 건강도 이렇게 안 좋으신데 거기서 조심해야 될 건 없을까요?
조심해 놓을 게 있다 하더라도 말도 듣지도 않을 건더러 다 내려놓는 상태니까, 잘못하면은 자기 목숨 자기 끊을 정도로 있잖아. 그런 심정으로까지도 많이 괴롭고 상황이 좀 최악의 상황이라고 보면은 돼. 그러면 안타까운 건 사실이고, 뭐 건강이 그렇게 안 좋으시니 그게 뭐 치료라도 하고 미래를 위해서 또 좋은 날도 살다 보면 있을 거 아니요. 그걸 위해서라도 조금 이렇게 마음을 좀 다잡으셨으면 좋겠네.